여기에 돌이 많아. 어? 돌이 많아. 돌이 있으면은 내려오다가 넘어지고.
여러분 안녕하세요, 용영입니다. 오늘 내일 최종 면접이 발표가 됩니다. 그래서 마음을 좀 편안하게 먹고자 친구랑 지금 양양에 예정을 했던 대로 서핑을 가고 있는 중이에요. 서핑 가서 재밌게 또 촬영하고 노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오늘 즐거운 월요일인데 힘내세요. 양양에 거의 도착을 했습니다. 고속버스를 타고 한 2시간 정도 왔던 것 같아요. 지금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. 저희는 이제 숙소로 가서 서핑보드를 다 빌리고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되게 저희가 저렴하게 빌렸어요. 35,000원에 숙박에 이제 서핑보드까지 다 해가지고 빌렸고, 여기는 보시는 바와 같이 양양 고속터미널입니다.
찾아봐 어딘지.
다이소를 친구가 찾고 있어요.
너가 찾아.
<laughs>
너 한 거 뭐야? 숙박 예약 내가 하고, 버스 예약 내가 하고.
친구가 분노를 하고 있습니다. 저희 이제 다 와가지고 선크림을, 몸에 바를 선크림을 아직 못 사서 선크림을 사고 이제 서핑 바로 가보려고 합니다. 네. 지금 양양군이 그래도 조금 시골이라 그런지
여기서 바로 사도
버스가 되게 늦게 와요. 근데 지금 5분 남아가지고 저희가 좀 서둘러고 있습니다. 네. 버스 정류장은 여기서 가까워?
어.
야, 그러면 여기서 선크림을 사가자. 오케이. 지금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. 해변에 도착했는데 뭐 죽도해수욕장으로 젊은 사람들이 많이 간다고 해서 거기가 파도가 더 높대요.
아, 괜찮네.
근데 저희가 봤을 때 지금 위치 선택을 되게 잘한 것 같아요.
초보자한테.
네, 사람도 없고 뭐 파도도 오늘 바람도 꽤 있어서 서핑하는 사람 뭐 한두 명 빼고는 네, 다 괜찮아요.
와.
오늘 위치 선택 아주 잘해가지고 네, 재밌을 것 같습니다.
그럼 누구 덕분이야? 이 모든 거를 내가 혼자 다 했잖아.
제 친구. 네.
좋아.
빨리 가자. 야, 빨리 가자. 빨리, 빨리 짐 놓고.
일로 와, 일로 와.
야, 여러분 바다 한번 보시고.
바다에 그게 없어.
왜?
뭐지? 나 무신사에 럭키 프라이데이 알아? 매종.
메종마르지엘라 당첨됐어?
당첨됐어.
오, 대박이다.
뭐야? 나 이거 그냥 해봤는데?
메종마르지엘라 슬랙스 당첨됐다고?
아니? 가방?
와, 막 70만 원 벌었네.
뭐야? 야, 뭐야 이거? <laughs> 나 그냥 해봤는데.
아, 개꿀이다. 아, 영상 촬영 도중에 메종마르지엘라 가방이 당첨됐다고 합니다.
글램 슬랩, 아, 지갑 3단 지갑.
얼마인지 빨리 검색해봐.
알았어.
야, 그거 새 상품으로 팔아.
구매 링크 일단 들어가서 구매하면 되는 거지, 바로 그냥.
오, 대박이다.
야, 대박이다.
보시면 이렇게 시골의 향취가 느껴지지 않습니까? 네. 시골의 향취가 물씬 풍깁니다. 저희는 이제 가서 바로 옷 갈아입고 서핑보드 빌려서 가겠습니다.
야, 대박이다.
친구는 지금 희열에 흠뻑 취했네요.
원래 69만원짜리 99,900원.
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. 제 마음대로 팔 수 있는 겁니다.
대박이다.
일찍 도착해가지고 저희가 이제 2시 입실이에요 원래. 근데 12시 30분까지는 사장님이 오신다고 하셔서 먼저 이제 밥을 먹고 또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밥 제대로 먹고 서핑 한번 제대로 하겠습니다. 오늘 날씨 너무 좋고요, 사람 너무 없고요, 파도 좋습니다. 아, 서핑을 하기에는 아주 최적의 조건에 저희가 운이 좋게도 또 온 것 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자, 알았어. 아, 오자마자 친구가 사고를 쳐가지고 여러분.
에이씨.
야, 이 콜라는 내 거다?
에이씨. 에이씨. 뭐야, 마스크까지 날라가 이거?
야, 그나마 다행이야, 그나마 다행이야. 아, 여러분, 저희 수제버거 시켜가지고 지금 이제 막 먹으려고 하는데 친구가 바로 사고를 쳐버렸네요. 네, 여기 밖에서 이렇게 솜다리 제주 수제버거라고 해가지고 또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희 이제 서핑을 하러 왔습니다. 보시면 이제 서핑보드까지 다 빌렸고, 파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되게 좋아요. 예, 인생샷을 찍었습니다. 인생샷 찍고, 예, 친구랑 이렇게 왔는데, 아, 노출 죄송합니다. 자, 재밌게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서핑 촬영 영상은 고프로로 찍을 예정이고, 예, 제대로 한번 놀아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해! 해! 패들링해!
야, 내가 하라고 할 때! 내가 하라고 할 때 하라고!
쓰레기는 제거해야 돼. 넌 쓰레기. 현실 세계에 존재해선 안 될 쓰레기.
도전! 도전 외치고 해! 별풍선 1000개짜리야. 도전 외치고 해.
도전.
<laughs>
아우 씨.
어, 추워. 야, paddling해! Paddling해! Paddling 하라고! 여러분, 힘들게 서핑을 하고, 진짜 힘이 너무 쫙 빠져서 지금 샤워하고 고기를 먹으러 가는 중입니다. 힘이 너무 빠지네요. 여기는 한 2km 정도를 걸어가기로 했어요. 저희. 이따 맛있는 거 먹으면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, 이제 리뷰가 되게 많이 달린 식당에 와서 지금 고기를 먹고 있습니다. 배가 너무 고파서 죽을 것 같네요. 이 친구로 말할 것 같으면 진짜 고기를 최상급으로 잘 구워요. 지금 솔로라고 합니다. 필요하시면 연락주세요.